자, 부정적분 바이블 유형혼 일 권인데요. 파트 B를 중요한 문제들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적분하고 미분하고 해서 그냥 풀어버릴 수 있는 문제들보다는 조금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문제들 위주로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integral 기호가 있고 정적분이 아니죠. 부정적분 형태인데 이 안에 예를 들어서 이런 f'x 같은 아이들의 정보가 일도 없잖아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지? 무조건 미분을 해라. 음, 무조건 미분을 해버려라. 무조건 미분을 하게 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f'x가 나오죠. 그리고 어, 항상 실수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오른쪽에 있는 식도 미분을 해버려야 돼요. 그래서 미분하게 되면 사엑스 제곱 플러스 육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원래 이 f'x가 어 얘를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안 되긴 하거든요. 그런데 문제에서 다항함수 에프엑스라는 조건을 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뒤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들어있을 거고 나머지가 f'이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걸 다시 적분해서 적분상수 에프이가 십이다라는 걸 적분상수 구하는 힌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여긴 좀 뭐 어려운 건 없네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육백삼십사 번에 보면 이 limit 표현 요거는 항상 우리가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x가 이로 가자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이 밑에 인수가 있을 경우에 우리는 영분의 영꼴, 그리고 다항함수는 미분계수로 확장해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다시 써봅시다. limit, limit x가 이로 갈 때 지금 밑에 인수분해 되나요? 그죠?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되고요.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도 됩니다. 그러면은 fx 빼기 에프이가 되고 이 모양 자체가 정확하게 무슨 뜻이야? f'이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프 이에다가 곱하기 이 아래에 있는 녀석은 극한을 보내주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게 이게 오다. 그러면 에프 이 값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 위에 있는 식을 또 미분해요. integral이, 그러니까 이걸 적분을 직접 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뭐 하셔도 상관없긴 하지만 F 문제에서 항상 물어보는 걸 잘 봐야 돼. 수학 문제는 제일 중요한 게 뭘 물어보냐를 봐야 되는데 에프 이를 물어봤는데 에프엑스를 왜 찾아요? 에프엑스 구해봤자 또 미분할 건데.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양변을 그냥 미분하세요.
맞지? X에 대해서 그냥 양변을 x에 대해 미- 미분하게 되면 f'x가 prime x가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실수하지 맙시다. 지금 적분기호가 있기 때문에 미분을 하는 순간 얘는 날라가요. 한 번 더 해야만 안에 있는 함수를 미분하는 거지. 한 번 미분해가지고는 이걸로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되는 거고, 어, 그럼 에프 프라임 이가 마이너스 오였으니까 여기 위 식에다 대입하면 끝나겠죠. 이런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 문제도 보면은 다 양변을 미- 미분해서 어, 푸는 문제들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어떤 점, 예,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는 표현은 무슨 말이냐면 f'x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x, fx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는 말이 f'x잖아. 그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그러면 얘가 이차함수란 얘기잖아요. F, fx가 f'x 이거니까 fx를 바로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엑스 플러스 c가 될 텐데 최대값이 십이야. 이차함수 최대값 십이면 끝났죠 뭐. 그지? 예, 그리고 닫힌 구간에서 최소값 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부정적분의 기본 개념이에요. 기본 개념. 그러니까 지엑스는 미분을 마지막에 했기 때문에 이걸 계산을 하면 에프엑스가 나오고요. 얘는 미분했다 다시 적분을 하니까 에프엑스가 아니라 에프엑스에 플러스 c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밑에 에이치 일이 삼이라는 조건이 있는 거고. 아주 기본적인 문제들이죠, 여기는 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자, 우리가 F'이 있고 어떤 그래프가 직선에 접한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거야. 음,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기 때문에 f'x가 일이 되는 x를 찾으면 그게 접점이에요. 알겠죠? 음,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래서 f'x 그러니까 삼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사가 일 되는 근을 찾아버리는 거지. 그러면 삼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삼이 영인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영이라서 x가 일 나와. 그러니까 접점이 일인 거네요. 그죠? 접점 일인데 그러면 이 일을 넣었다 쓰냐? 자, 그러면은 이 직선에 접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 접점은 우리가 곡선이 이렇게 있고 이 접하면 이 접점은 이 직선 위에 이 직선 위에 점이기도 하면서 이 곡선 위에 점이기도 하거든요. 둘 다 대입해도 되는 아이라서 함수 에프엑스는 모르니까 직선에다 대입해보면 얘는 일,영이겠죠. 이 직선 엑스-일이 넣으니까. 아, 그러면 이 에프엑스도 역시 일에서 얼마겠구나. 영이겠구나. 그럼 딱 사이즈 나오죠? F' 알고 에프일이 영인 거 알았으니까 적분 상수까지 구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입니다. 부정적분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육백삼십오 번도, 구 번도 음, 이거 보이죠? 함수 모르니까 일단 미분. 어, 그게 아닐 경우에는 적분을 하는 거니까 양변 미분을 해버리면 f'(x) 양변을 그냥 미분을 합시다. x에 대해 미분을 하면 f'(x) 더하기 아닐 거 그대로 나오죠? 이엑스 에프엑스는 오른쪽 미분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자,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미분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해봤을 겁니다. 다항함수가 이거예요. 그러면 이 최고차항을 에이엑스 n제곱이라고 두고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얘 최고차항 같은 경우는 n의 a의 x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겠죠. 최고차항만 보는 거예요. 최고차항만 보겠습니다. 최고차항에서도 판단이 안 되면 그러면은 두 번째 항까지, 예, 두 번째 항까지 가시면 돼요. 어쨌든 계산해 볼까요? 해보면은 최고차항이 어때? n, an 플러스 얘 둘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보면은, 그죠? 이 차수까지 다 쓸까요? 엔에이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에이엑스의 n 플러스 일이 x 세제곱 이렇게 생긴 거예요. 딱 사이즈 나왔죠? 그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 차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죠. 그죠? 에프엑스는 이 차였구나. 음, 그래야 이게 삼 차가 되니까. 그래서 이 차로 해서 항등식으로 풀면 풀리겠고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미분 파트랑 좀 많이 연결돼 있죠. 예. 그리고 보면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런 힌트를 줬다는 거는 사실 에프엑스를 구하라는 것보다는 f'(x를 이용하라는 어, 힌트인 게 더 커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이기 때문에 어 근데 나 도함수를 구했잖아. 도함수를 구했으면은 f'이 영이 되는 근을 찾을 수가 있겠지. 사 엑스로 묶으시면 x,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일의 마이너스인 거니까 그래서 f'x가 영이 되는 근은 x가 뭐뭐 나와요? 영이랑 일하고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그럼 fx는 사차함수겠네요. 그죠? 사차함수입니다. 사차함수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영보다 크다. 자, 부등식 이야기도 같이 나오는데 모든 실수에 대해서 나온다. 그 부등식은 무조건 뭘로 풀어야 되냐면 최대, 최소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문제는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에프엑스의 최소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럼 사차함수 그래프 개형을 바로 그릴게요. 영, 일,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순서대로 따지면은 마이너스 이랑 영, 일인데 사차함수 그리는 요령. 지금 가운데 센터가 지금 누구냐면 가운데 센터가 영이란 말이에요. 그지? 가운데 센터가 지금 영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지금 일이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이가 좀 더 멀어요, 님들아. 그죠? 그럼 사차함수 그릴 때 마이너스 이 쪽이 더 많이 내려가게 그리셔야 돼. 알겠지? 음, 그러면 최소값은 어디가 되냐? 마이너스 이일 때가 되는 건데, 그러면 f의 마이너스 이가 최소인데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범위가 나와요. 알겠죠? 물론 저거 적분을 하긴 해야 됩니다만, 예, 항상 미분을 먼저 해서 그래프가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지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그래서 저거 적분하면 f가 나오니까 마이너스 이 넣은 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면 적분상수가 생길 거야. 그러니까 봐봐. 좀 쉽게 이야기해드리면 이게 지금 미정계수가 아, 아, 없죠. 적분상수가 의미 있죠. 그러니까 여기 라인이 얼마인지를 모른단 말이야. 맞죠? 얘가 지금 얼마인지 몰라요. 그러면 이게 지금 에프-인데 이걸 쌤이 k라고 해볼게. 그럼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에프영의 최소값이거든요. 얘를 최대한 밑으로 내리고 싶어. 근데 얘는 x축까지밖에 못 내려가. 그렇겠지. K가. 왜냐면 이 최소값은 x축보다는 무조건 어디 있어야 되니까. 위에 있어야 되니까. 오케이? 그래서 결국 k가 얼마가 될 때, 영이 될 때가 최소값이 에프영의 최소값이 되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갔을 때 가장 마지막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곳이. 그래서 어 그냥 아예 에프 마이너스 이를 영으로 해놓고 함수를 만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맞죠? 적분상수 영으로 잡는 게 제일 좋겠다. 이해됐죠? 그래야 에프영도 따라서 많이 내려가니까. 알겠지? 근데 그 밑으로 내려갈 수 없죠. 최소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이렇게 돼 있을 때 음, 구간으로 나눠가지고 적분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구간 나눠서 적분하는 거니까 x가 이보다 작으면 f'이 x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되고 그 이야기죠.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f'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음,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적분을 해서 함수값 일이 삼이다. 그냥 연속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적분했을 때 뭐가 생겨야 돼? 적분상수가 두 개가 생기겠지만 그 함수값이 삼에서 아, 이에서 항상 같고 에프일이 삼이라는 거 이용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분명히 쌤이 이제 삼차 함수 같은 경우 특히나 좀 성질을 많이 쓰면 좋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에프엑스의 도함수 f'x는 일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이를 가져요. 그러면은 얘는 쌤이 지금 한, 요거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쌤이 하는 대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무조건. 알았지? 얘는 어, 이차야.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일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일을 갖는다고 했는데 이거를 이차식을 이렇게 안 세우면 좀 곤란하겠지. 최고차항 계수가 생각해봐요. 최소값을 갖는 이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 양수겠죠. 어쨌든 a를 갖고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제곱 마이너스 십이를 가질 거 아니야. 그럼 이걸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찾을 때 전개하지 마세요. 맞죠? 전개하지 않습니다. 전개하지 않아요. 전개하지 않고 그대로 적분합니다. 어떻게 해요? 삼분의 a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로 바로 합니다. 알겠어요? 이런 느낌이다. 예. 이해됐죠? 그리고 에프엑스가 x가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다. 에프엑스의 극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 자, 그러면 원래는 있잖아. 얘가 이 F, F'이 영이 되는 근을 찾긴 해야 돼. 알겠죠? 찾긴 해야 되는데 이거를 해가지고 이 함수에다가 대입을 해서 막 찾아야 되는데 쌤 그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 않을 거고. 자, 봐봐. 일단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어, 극대값 십팔을 아니 극대값 팔을 갖는다. x가 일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십일을 갖는다 그랬거든. 그 여기서 어, 한 가지 좀 센스 있게 풀어야 될 게 뭐냐면, 자, 이 여러분들이 이차 함수의 대칭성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극대극소의 차 공식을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자, 에프엑스식을 가능한 쓰지 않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이제 fx 잡고 하면 되긴 하는데 볼게요. f'x가 이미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f'x가 최고차항계수 a고 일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십일을 갖는다겠구나. 그 다음에 f의 f' 마이너스 일이 영이란 뜻이죠. f의 마이너스 일은 팔이란 뜻이고요. 잘 봅시다.
그러면 이 f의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게 여기다가 넣었을 때 근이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래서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지? 대입을 하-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 문제는. 알겠죠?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 영은 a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사, 그지? 빼기 십이다 보니까 a 값은 삼이 나와. 알겠죠? 맞습니까? 음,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냐면 삼분의 a, x 세제곱 이렇게 생겼을 테니까 x 세제곱 이렇게 생겼겠네. 그죠? 그 다음에 극대 마이너스 극소 공식을 좀 써보겠습니다. 극대, 삼차함수의 극대와 극소를 뺀 값의 공식은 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그제? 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공식인데, 자, 그러면 이분의 최고차항 계수, 삼차함수 최고차항 계수 현재 지금 일이죠. 여기 일이죠. 그러면 일에다가 베타가 누구야? 근을 갖는 거야. 근데 생각해봐봐. 이차 함수의 대칭축이 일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그 값을 가지니까 f 프라임 마이너스 일이 영이면 자동으로 따라오는 게 뭐야? f 프라임이 얼마도? 일에 대해 대칭이잖아. 이차 함수니까. 그죠? 그럼 삼일 때가 영인 거예요. 그죠? 너무 당연한 이야기 이차 함수니까. 그래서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을 해서 세제곱한 게 우리가 극대와, 그죠? 모르는 극소 m이라고 할까요? m의 차이인 거야. 그래서 실제로 실제로 이 문제 이런 방법으로 푸시는 게 좋아요. 극소값 구하려고 또 넣어서 계산하고 위에 아까 그 에프엑스에다가 그러지 말고 그냥 이 방법으로, 알았죠? 예, 이 방법으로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돼. 이런 식으로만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예, 극대와 극소 차공식을 적극 활용하시면 될 거고 육백사십사 번까지 일단 볼게요. 육백사십사 번은 모두 다 쌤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던 건데 이거를 굉장히 빨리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뒤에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거는 일단 함수값부터 찾으세요. 에프영. 에프영 넣어보시면 f의 영은 이에프영, 엑스와이에다가 모두 영 넣을 거야.
그러면은 빼기 영 더하기 일이니까 에프영이 마이너스 일 나오거든요. 그죠? 음, 그러면은 잘 봐. 원래 그러니까 선생님 빨리 한- 첫 번째 방법 이제 쌤, 쌤 방식으로 해볼게요. 내가 어디에 보라 그랬냐면 요 뒤에를 보라 했죠. 뒤에 여기서 y가 h로 바뀌어서 지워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엑스가 튀어나오고 상수는 버려야 돼. 상수는 안 돼. 그다음에 플러스 f'영이 항상 뒤에 붙는 게 이렇게 생긴 다항함수의 항상 관계식이 주어졌을 때의 결과다. 맞지? 그래서 f'x가 될 것이고 그럼 f'x가 이거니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제곱에 플러스 f'0 하고 x인데 이거는 f'영을 먼저 찾아. 그게 나을걸? 지금 f'일이 이기 때문에 대입을 하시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f'영은 이야. 그죠? f'일이 이니까 일 넣은 거예요. 그러면 얘는 사겠구나. 그래서 사엑스 얘가 지금 사니까. 알겠어요? 요 느낌이지. 그리고 플러스 c인데, 그치? 이해됐어요? 플러스 c인데 에프영이 아까 마이너스 일이었잖니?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주어진 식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거를 에프엑스 넣고 f'x 넣어가지고 그 식을 만들어서 뭐 미분을 하든 뭐 영분의 영꼴 만들든 그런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 다항함수는 무조건 미분이 되기 때문에. 자, 명백하게 지금 분모가 분모가 x가 일로 갈 때 x-일 분모 영으로 가죠. 다항함수니까 미분이 가능하죠. 그러면 무조건이야. 무조건 에프엑스-f'x를 하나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막 쓰고 있으면 이게 더 길어 보이지? 안 그래요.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사실 실제로 풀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실제로 풀 때는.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건 설명용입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아, x가 일로 가는 거구나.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hx 꼴이라서 h'일의 의미거든. 알겠지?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의미니까 실제로 풀 때는요. 이걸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미분하세요. 분자를 미분하자. 맞지? 뭐를? 분자를 미분하자. 그래서 fx 미분하면 뭐야? f'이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아까 에프사 더하기, 자, fx f'을 미분하면 뭐야? 또 방금 이 f'을 또 미분해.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이예요. 음, 거기다가 x에다가 얼마를 넣자? 일을 넣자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이런 의미라는 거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케이? 음, 그래서 일 넣으시면 돼요. 제 앞에 x에다가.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걸로 합시다. 근데 원래는 막 f'x 정의에다가 집어넣어서, 이건 수업 시간에 해준 거고 전에 수업 시간에 영- 찍었던 영상에 다 있으니까 뭐 영분의 뭐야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에다가 대입해서 만들고 막 그렇게 하잖아. 근데 그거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이 문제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빨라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 부정적분 파트 B 문제는 이 정도로 하고 이거 필기 올려줄 테니까 복습하고 수업에 들어오면 좋겠네요. 정적분도 다음에 또 영상 찍어서 올릴 테니까.